방글라데시 여행 가시기 전에 진짜 이것만은 꼭 알아두세요. 시간 없으니 빠르게 가보죠. 먼저 공항 도착하자마자 심카드부터 꼭 개통하세요. 현지 통신망은 로비 안 통신사 부스에서 일 이천 원이면 데이터 무제한 가능합니다. 그리고 통화 인사법 기억해두세요. 아쌀라무 알라이꿈이라고 말하면 정중한 인사로 현지인들 반응이 확 달라집니다. 세 번째는 교통인데요. 현지 택시는 미터기 안 씁니다. 우버나 파탐 같은 앱 쓰면 가격도 투명하고 바가지 않습니다. 또 복장 주의하세요. 여긴 무슬림 국가라 노출 많은 옷은 피하고 가벼운 긴팔이나 스카프 챙기면 좋습니다. 그리고 절대 왼손으로 악수나 건네기 금지. 왼손은 부정적인 의미로 여겨서 기분 상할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치안은 생각보다 안전하지만 밤늦게 혼자 다니는 건 피하고 시끄러운 시위 현장 근처도 무조건 피해주세요. 이 정도만 알고 가도 여행이 훨씬 편하고 안전하게 바뀝니다. 가시기 전에 꼭 저장해두세요.